이현재 의원님 뭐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혹시 뭐 위원장한테 뭐라고 하시는 거 아니죠? 예. 예. 그러면은 어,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네. 네, 우선 의사진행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위원장님 회의에 들어가기 전에 이 자료 요구와 그다음에 그 의사진행과 관련된 말씀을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이월 이십사일 본 의원은 자사고, 특목고 폐지와 관련한 강남 집값 문제에 대해서 김상곤 장관에게 질의한 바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 장관이 추진한 자사고 특목고 정책이 강남 집값 상승에 영향을 미쳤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밝힌 살지 않는 집은 팔라는 경고에 대해서도 언급을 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장관에게 라미, 래미안 대치팰리스 아파트의 처분 의지가 있는지 어, 질의를 했고, 장관은 내놓았는데 안 팔린다며 본의원에게 팔아달라고까지 했습니다. 지역 부동산 업체 관련 업자들은 시세보다 천만 원 내지 이천만 원 정도 내리면 바로 팔린다고 이야기합니다. 본 의원은 이에 매물로 내놓은 시점, 가격대, 설정된 전 월세권의 구체적인 내용 등과 관련한 자료를 제출할 것을 서면으로 요청했지만 교육부는 삼월 십이일 교육부총리 재산 등록 신고 서류 단 한 장을 제출했습니다. 이거 지금 단 한 장 제출이 된 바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위 내용과 관련된 자료를 추가로 제출하도록 요구했지만 아직까지 제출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질의 내용 또 자료 요구에 대해서 성실한 자세로 임하기는커녕 질의에 대해서 농담조의 답변으로 일관하고 해당 자료도 제출하지 않는 것은 본위원은 물론 위원회의 권위에 도전하는 행위에 다름 아니라 할 것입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본격적인 회의에 들어가기 전에 본의원이 요구한 자료가 제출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며 존경하는 위원장님께서 확실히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 시기 조금 회의를 진행하면서 어, 이따 의사진행 발언 기회를 드릴 테니까. 예, 자, 이장우 의원, 예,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교육부 장관의 국회 와서의 부적절한 답변 이런 것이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데, 지난번 저 강남에 갖고 있는 아파트를 가지고 이현재 의원님하고 어, 적절하지 않은 어, 답변들이 많이 오갔는데, 어, 집을 내놓으셨는데 안 팔렸다고 했는데 공개적으로 주시면 제가 이 부동산 협회에다가 공개적으로 우리 저 교육부 장관의 집을 매각해달라고 팔아달라고 공개적으로 할 테니까 우리 그렇게 해줄 수 있는지 좀 답변 좀 해주세요. 지난번에 와서 거짓말한 것 같았기 때문에 저 그건 좀 받아주십시오. 왜냐하면 본인이 저 오랫동안 집을 팔겠다고 내놨는데 안 팔린다고 하셨기 때문에 지금 강남에서는 저 집을 내놓기만 해도 나간다고 지금 다들 얘기하시는데 우리 장관님의 집을 공개적으로 저 부동산 협회 차원에서 내놔서 팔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수락하시겠어요?
자, 자, 음, 자, 자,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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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장정숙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아니.
예, 장정숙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가급적이면은 정리해서 요점 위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장관님, 어, 나향욱 전 교육부 정책기획관이 다시 복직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죠? 안 들으셨습니까?
예.
네네. 그런데 어, 본인 생각엔 교육부가 얼마나 많은 지탄을 받았는지 아주 잊, 잊으시는 모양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지만 어, 저는 교육부가 혹시라도 제 식구 봐주려고 송사에 이렇게 불성실하게 임한 건 아닌지 하는 의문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중으로 일, 이심 때 교육부가 소송에 대응하면서 법원에 제출한 자료 일치하고 그리고 판결문 전부 의원실에 좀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교육부가 얼마나 성실히 임했는지 저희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게 해주시겠죠? 네, 해주십시오.
예.
됐습니다.
자, 아까 우리 이은재 위원님, 그 다음에 이장우 위원님께서 그 강남 집 매매 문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혹시 장관님 뭐 자료는 이게 다 내주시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은 뭐 말씀하셔도 좋습니다. 예.
예, 에, 전에 에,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렸듯이 이미 이제 어, 부동산에 내놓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것이 팔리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까 어, 이은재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때 제가 이제 어, 부동산을 좀 팔아주시면 좋겠다라고 한 말씀은 어, 그 뒤에 제가 이제 사과드린 바가 있습니다.
예.
그건 어, 지나친 표현이고 이제 잘못된 표현이었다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예. 자.
그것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자, 이장우 의원님, 이따 그 정도 해주시고, 예.
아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자, 자, 이장우, 이장우 위원님, 이따가 혹시 질의하실 시간에 이따가 혹시 하시더라도 어, 의사진행 발언은 적절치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니, 제가 그냥 참으시고. 아니, 아니, 참, 참, 참으시고. 예. 하시겠어요? 근데, 자, 손혜원 의원님, 예. 짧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정말 국민들 보고 계신데 정말 부끄럽기가 정말 이게 뭡니까? 장관님이 집을 내놓든 안 내놨든 왜 국회의원들이 여기에 관여를 하고 팔아주느니 마느니 얼마에 내놨느니 천만 원을 깎아주면 더 주느니 이게 무슨 부동산 업자입니까? 이게 창피한 일 아닙니까? 우리가 장관님 재산까지 관리를 해야 됩니까 여기서? 아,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다시 이런 얘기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국민들 앞에서. 이상입니다.
자, 자, 잠, 잠깐, 잠깐, 잠깐.
왜냐하면 동료위원회 저 얘기를 가지고 저는 부끄럽다고 얘기하시고 말이야. 조용히 좀 해요. 저 김한정 의원 국민들 창피하지도 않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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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위원님들, 잠, 잠깐, 여러 위원님들, 잠깐 이 회의를 좀 진행하다가, 어, 의사진행 발언 내용도 내용이지, 아니,
그게 적절하지 않은 답변을 했기 때문에 지금 묻는 거예요. 장관님.
자, 여러 위원님들, 자, 자, 여러 위원님들, 자, 의사진행 발언 내용도 내용이지만은 또 시기 문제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 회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자, 좀 자제해 주시고요.
지난 이월 이십사일 날 위원회에서 어, 현재 지금 저 자사고 특목고 폐지 정책을 일관되게 갖고 계시죠, 장관님.
예, 그런 방향성은 있습니다만 그 정책이 확정된 건 아니고요.
근데 이제 저 자사고하고 특목고를 폐지하는 정책이 이 강남 집값에 상당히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런 여론이 있습니다.
국가교육위원회에서 논의.
그것도 알고 계시죠?
어, 그러나 이제 그 근거는 없다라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글쎄 그 여론이 있는 걸 알고 계시죠?
예, 뭐 그런 의견,
그래서 김현미 장관께서 저 살지 않는 집은 어, 어, 팔라는 경고도 들으신 것도 알고 계시죠?
뭐 그런 어, 의견을 낸 경우는 있습니다만 경고는 아니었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번에 아니 저 문재인 정부 현지 저 각료 입장에서 어, 현재 지금 살고 계신 래미안 대지팰리스 아파트는 살고 계시지 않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저 좀 논란이 됐습니다만 내놓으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부동산 한 군데다 내놓으신 겁니까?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한 군데다 내놓으면 그건 다 공유되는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 시가대로 팔아달라고 내놓으셨습니까? 아니면 얼마 가격을 제시하셨습니까?
그것까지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 시가보다 높게 받아달라고 하면 당연히 안 팔리고요.
예. 당연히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건 저 이은재 의원님 보고 그 당시 농담조 비슷하게 팔아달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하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전국 부동산 중개인협회에 내놓으시면 아, 바로 팔릴 겁니다. 그래 드린 말씀에 그렇게 내놔도 되겠느냐. 응? 왜냐하면 저 이 정부의 저 부동산 정책 그리고 자사고 특목고 정책과 상당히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저 장관께 물어본 거 아니겠어요?
예, 의원님 말씀은 고맙습니다만 그 문제는 제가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도 저, 저 처분하실 계획은 갖고 계신 거죠? 확실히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내놓으셨죠?
예, 예.
이은재 의원님 뭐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혹시 뭐 위원장한테 뭐라고 하시는 거 아니죠? 예. 예. 그러면은 어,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네. 네, 우선 의사진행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위원장님 회의에 들어가기 전에 이 자료 요구와 그다음에 그 의사 진행과 관련된 말씀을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이월 이십사일 본 의원은 자사고, 특목고 폐지와 관련한 강남 집값 문제에 대해서 김상곤 장관에게 질의한 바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 장관이 추진한 자사고 특목고 정책이 강남 집값 상승에 영향을 미쳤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밝힌 살지 않는 집은 팔라는 경고에 대해서도 언급을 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강남에 갖고 있는 아파트를 가지고 이은재 의원님하고 어, 적절하지 않은 어, 답변들이 많이 오갔는데 어, 집을 내놓으셨는데 안 팔렸다고 했는데 공개적으로 주시면 제가 이 부동산 협회에다가 공개적으로 우리 저 교육부 장관의 집을 매각해달라고 팔아달라고 공개적으로 할 테니까 우리 그렇게 해줄 수 있는지 좀 답변 좀 해주세요. 지난번에 와서 거짓말한 것 같았기 때문에 저 그건 좀 받아주십시오. 왜냐하면 본인이 저 오랫동안 집을 팔겠다고 내놨는데 안 팔린다고 하셨기 때문에 지금 강남에서는 저 집을 내놓기만 해도 나간다고 지금 다들 얘기하시는데 우리 장관님의 집을 공개적으로 저 부동산
이처럼 질의 내용 또 자료 요구에 대해서 성실한 자세로 임하기는커녕 질의에 대해서 농담조의 답변으로 일관하고 해당 자료도 제출하지 않는 것은 본위원은 물론 위원회의 권위에 도전하는 행위에 다름 아니라 할 것입니다. 따라서 본위원은 본격적인 회의에 들어가기 전에 본의원이 요구한 자료가 제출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며 존경하는 위원장님께서 확실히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 시기 조금 회의를 진행하면서 어, 이따 의사진행 발언 기회를 드릴 테니까. 예, 자, 이장우 의원, 예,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교육부 장관의 국회 와서의 부적절한 답변 이런 것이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는데 지난번 저 협회 차원에서 내놔서 팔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수락하시겠어요?
자, 자, 음, 자, 자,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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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장정숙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아니.
예, 장정숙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가급적이면은 정리해서 어, 요점 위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장관님, 어, 나향욱 전 교육부 정책기획관이 다시 복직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죠? 안 들으셨습니까?
예.
네네. 그런데 어, 본인 생각엔 교육부가 얼마나 많은 지탄을 받았는지 아주 잊, 잊으시는 모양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지만 어, 저는 교육부가 혹시라도 제 식구 봐주려고 송사에 이렇게 불성실하게 임한 건 아닌지 하는 의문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중으로 일, 이심 때
네. 장관에게 라미, 래미안 대치팰리스 아파트의 처분 의지가 있는지 어, 질의를 했고 장관은 내놓았는데 안 팔린다며 본의원에게 팔아달라고까지 했습니다. 지역 부동산 업체 관련 업자들은 시세보다 천만 원 내지 이천만 원 정도 내리면 바로 팔린다고 이야기합니다. 본의원은 이에 매물로 내놓은 시점, 가격대, 설정된 전 월세권의 구체적인 내용 등과 관련한 자료를 제출할 것을 서면으로 요청했지만 교육부는 삼월 십이일 교육부총리 재산등록 신고 서류 단 한 장을 제출했습니다. 이거 지금 단 한 장 제출이 된 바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위 내용과 관련된 자료를 추가로 제출하도록 요구했지만 아직까지 제출되지 않고 있습니다.